이나연인데 오늘 어, 오늘 공주머리 묶는 방법을 알려볼 거예요. 공주머리 묶어줄 때요.
예, 공주머리 먹기 전에 이나연님 코를 먼저 고쳐드릴게요. 어떻게 자라, 어떻게 자라, 어떻게 자라, 어떻게 자라, 어떻게 자라, 어떻게 자라, 예.
할 때 어, 코, 할 때 코 빨리 어, 할 때 코 어, 눌러야 돼요.
예. 코를 세 번씩 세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공주머리 만들게요. 공주머리를 만들려면 머리를 조금 살짝 빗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됐어요. 그리고 머리를 중간을 뜰게요. 고개 들어주세요. 공주님 고개 들어주세요.
네.
공주머리 들려, 공주머리를 만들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이렇게 공주머리를 묶어주시면 돼요. 아파도 참아야 돼요. 왜냐하면 공주머리니까요.
맞아.
발 만지지 마세요. 코를 만져주세요. 코가 납작하니까 코를 세워줘야 되니까.
아!
아, 코를 세워.
실수로 눈을 찔렀다.
그런 말 안 해도 돼. 자, 이제 머리를 묶겠습니다. 몇 명이 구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나연씨?
백만 명?
백만 명? 나는 백만 명까지 아니고 한 명은, 두 명은 나랑 오빠랑 하니까 두 명 넘겠지.
한 명? 두 명? 응.
자, 공주머리가 완성됐습니다. 마음에 드는지 한번 보세요. 자, 거울 한번 보세요.
와, 이쁘다.
이쁜가요? 예! 공주머리 완성! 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요청. 예, 예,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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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뿌이!